네, 64강 2입니다. 여러분들 그 손우자, 예, 손우자 하는 시간이죠. 여기서 이렇게 된 게 손이라 그랬죠? 예, 요 같은 손, 손우, 같은 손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그 왼쪽에서 제구나 도구를 건네주는 쪽 사람, 이래서 왼좌가 사용됐는데, 요거는 이제 그 오른쪽 우자죠. 입구가 들어가서 손과 입구가 들어가서 오른쪽 우가 되었습니다. 손도 그 손으로 실제 사람의 일을 거들어 주잖아요. 그럼 일을 거들어 줄 때 손으로도 거들어 줄 수 있고 입으로도 거들어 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하는 사람에게 손과 발이 되어서 심지어 격려하는 말을 통해서 거들어 준다. 그래서 저게 오른쪽 우가 되었습니다. 보통 오른쪽 그러면 좋은 쪽으로 우측, 우익 뭐 이런 좌우명 할 때 오른쪽 우자입니다. 오른쪽이 더 낫고 왼쪽이 더 열등하고 뭐 이런 건 아닙니다만 굳이 따지자면 그렇다 이런 얘기죠. 자, 오른쪽 우자 옆에 사람인이 들어간 글자와 재단시, 보일시가 들어간 글자가 있어요. 오른쪽에서 돕는 사람 도울 우자입니다. 천우신조. 오른쪽에서 바른 편에 있어야만 신이 도와주겠죠. 오른쪽에서 사람이 도와주기도 하고, 천우신조, 도울 우자고, 신이 도와주면 복을 받는 것이죠. 복우자, 도울 우자입니다. 그런데 신이 들어가는 글자가 2급 글자입니다만 실제 사용되는 글자는 없어요, 거의. 자, 이제 중요한 글자는 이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오른쪽 우자에서 풀초자가 들어가 있어요. 무슨 글자입니까? 네. 여러분들 이 그림을 한번 봐주시죠. 갑골문을. 갑골문을 보니까 오른쪽 우와는 관련이 없고 어떤 여인네가 하늘을 향해 양손을 펼치고 있는 장면이죠. 우리가 보통 신을 만나는 장면에서 신은 하늘에 있으니까 하늘을 우러러보면서 손을 하늘로 뻗치면서 신에게 뭔가 요청하는, 기도를 드리거나 요청하는, 청하거나 하는 장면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신의 도움을 요청하는, 어떤 무속인의 장면이에요. 그런데 이 글자가 무슨 글자입니까? 만약 방약무인 할 때 같을 약자, 만일 약자입니다. 명약관화, 불을 보듯 분명하게 보인다. 명약관화 그러죠? 같을 약자, 만일 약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신의 도움을 요청하는 장면인데, 그러면 이제 신이 도움을 요청해서 이 무속인에게 어떤 계시를 내려줬다고 합시다. 그 계시는 만약 신이 정말 이 여자를 축복했으면 만약 약자가 되고, 이 계시는 신의 말씀과 같을 것이죠. 네, 같을 약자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같을 약, 예, 만일 약, 예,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그 신의 계시는 분명해야만 효력을 발생하죠. 그러니까 같아라는 말에는 또 분명하다 이런 뜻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자, 어쨌든 신의 계시. 자, 신의 계시를 요청하는 장면이 이게 같을 약, 만일 약자인데, 자, 그러면은 신에게 어떤 거를 요청했는데 신이 들어주었습니다. 그러면은 신이 들어주었으면 뭐가 떨어진 거예요? 허락이 떨어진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허락할 낙자는 어떤 걸까요? 이 하나, 둘, 세 글자 가운데서 허락할 낙자는 어떤 걸까요? 뭘로 허락합니까? 혀로 허락합니까? 발로 허락합니까? 눈빛으로 허락합니까? 심장의 벌렁벌렁거림으로 허락합니까? 말로 허락하겠죠. 허락할 낙자입니다. 허락, 승낙, 수락. 그렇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신의 그 계시라는 게, 신의 계시라는 것이 만천하에 오픈되기 전에는 보통 극비사항이겠죠. 예. 그러니까 무속인이 밥 벌어먹고 살려면 뭔가 좀 신비한 것이 있어야 되잖아요. 다 알려진 것이 있으면 안 되죠. 뭔가 숨겨놓고 맞든 틀리든 뭔가 아주 은밀하고 이래야 돼요. 이 상자방자가 들어갔죠. 여기에다가 숨겨놔야 되겠죠. 신의 계시가 숨겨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글자가 뭐예요? 숨을 익자. 은닉하다, 익명할 때 숨을 익자예요. 은닉하다, 숨을 익자입니다. 신의 계시를 마치 자기만 갖고 있는 듯이 어딘가에다가 감출해자죠. 상자, 방자, 감출해자 여기다 숨겨놓은 거예요. 신의 계시가 숨겨져 있는 것. 그런 것들은 보통 극소수의 사람들에게만 전달이 되겠죠. 은닉, 숨을 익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 같을 약자에도 마음심이 들어가고 숨을 익자에도 마음심이 들어갑니다. 자, 그럼 이 두 글자 가운데서 여러분들 사특하다 할 때 사특할 특자, 악할 특자가 있고, 그 다음에 야료 피우지 마, 야료 야기하다 할 때 이끌 야자, 부를 야자, 흐트러질 야자가 있습니다. 까닭없이 트집을 잡고 함부로 떠들어대는 짓이나 야기요단의 준말이 야료입니다. 야료, 우리 야료 떨지 마, 야료 피지 마 이러는데 그때 이것입니다. 무슨 일이나 사건을 따위를 끌어일으키는 것을 야기시키다, 야기하다 그런 한 얘기하죠. 야단법석 이런 말 씁니다. 이끌 야자, 부를 야자, 흐트러질 야자가 있고, 사특하다, 영특하다 할 때 사특할, 악할 특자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느 것이 사특할, 악할 특자고 어떤 글자가 이끌 야자, 부를 야자, 흐트러질 야자입니까? 신의 계시가 자기에게만 마음속에, 자기 마음속에, 자기의 심장 속에, 자기 속에만 있다. 다른 사람에게는 그게 없어. 신의 계시는 나에게만 있다라고 혹세무민하는 사람들을 속여대는 이런 심보를 우리는 뭐라 그래요? 그렇죠. 사특한 사람이에요. 신의 계시를 안 갖고 있으면서 자기만 갖고 있대요. 내 이 심장 속에 깊이 속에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사특한, 속이는 거예요. 사특할 특자, 악할 특자고, 요거는 이제 신의 계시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이 무속인이 지금 손을 쳐들고 뭐 제사 지내든지 막 울부짖는 장면이잖아요. 그럼 울부짖을 때 이 행동이 여러분들 그 이 무당이나 이런 사람들이 옛날에 그 점치거나 뭐 이런 거 푸닥거리 할 때 보면은 완전히 혼이 나가요. 그럼 작두 타고 막 불 속에 뛰어들고 이래요. 그렇죠? 아주 엄청나게 그 뛰어다니고 뭐 펄쩍펄쩍 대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혼을 다 빼놔요. 혼을 빼놓을 정도로 아주 이 엄청난 움직임을 보이니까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야단법석 떠는 거죠. 그래서 흐트러질 야자, 이끌 야자, 부를 야자입니다. 야료, 야기, 야단법석 할 때 이게 이끌 야자, 부를 야자, 흐트러질 야자. 뭘 불러요? 신의 계시를 부르는 거고.
뭘 흐트러지게 해요? 사람들의 정신과 마음을 흐트러지게 하죠. 또 머리카락이 이렇게 하다 보면 흐트러지죠. 예. 예. 사람들의 시선을 이끕니다. 야기하는 거예요. 야려 피우는 거예요. 야단법석 떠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요 같을 약자에서 허락하다라는 글자와 숨을 익자, 은닉할 자, 사특할 특자, 그 다음에 이끌 야자, 부를 야자, 흐트러질 야자가 파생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